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멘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떤 종목 궁금하실까요?
아, 경동나비엔인데요.
경동나비에?
네, 칠만 원 매수가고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지금 수익 나고 있는데 언제쯤 매도를 해야 될지 더 홀딩을 할까 지금 잘 몰랐어요.
네네네. 네. 네네네. 네네. 아, 일단은 매도 사인은 나온 것 같은데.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혹시 죄송한데.
얼마 안 됐습니다.
아, 얼마 안 됐으면 더 매도해야죠.
아, 그래요?
혹시 제 방송은 많이 안 보시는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예.
제가 항상 매도를 할 때 어떤 기준을 세워드리냐면, 우리 시청자님 지금 매수보다 매도가 조금 더 어려우시죠?
네. 그렇죠.
예, 왜냐면 아, 내일 또 가면 어떡해. 아, 이거 내가 팔았는데 오늘 오후에 더 가면 어떡해 막 이러잖아요. 근데 제가 항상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한테 항상 진짜 귀에 딱지가 되도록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매도는 정말 숨 쉬듯이 가볍게 하셔라라고 많이 말씀을 드려요.
네네. 네.
시장에서 준 수익을 내가 고민할 필요 없이 시장에서 줬어요. 더군다나 시청자님 칠만 원대면은 제가 그래서 여쭤본 거거든요. 사신 지 길어봤자 이거는 한 달도 안 되신 것 같기 때문에 한 달도 안 된 상태에서 경동나비엔이라는 종목을 어떤 이유 때문에 고르셨는지 모르겠지만 수익이 딱 났다.
네네.
그러면 그냥 가볍게 파는 것도 실력이에요.
네.
이게 지금 더 올라가냐 어떻게 될 것 같냐 그걸 맞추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는 좀 어, 점을 봐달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laughs> 네.
지금 보시면 주가의 위치가 여기도 이렇게 봉이 있었고 봉이 있었고 지금도 그 봉을 돌파를 해주는 건 맞아요.
네네.
돌파를 해서 위쪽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은 되게 높긴 높은데 우리가 이게 더 위쪽으로 올라가서 십만 원이 갈지 구만 원이 갈지 얼마나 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미 지금 어, 이 돌파 라인의 전고점을 이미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비중을 절반 정도 줄여보시는 게 훨씬 더 맞은 선택이에요.
네.
그러니까 전략 매도를 하기는 좀 아쉽잖아요.
그렇군요.
제가 봤을 때 돌파가 나왔어요.
네.
지금 돌파가 나왔는데 칠만 팔천 원이 돌파 자리였는데 돌파가 나왔거든요, 시청자님. 칠만 팔천 원짜리가 돌파가 나오고 지금 팔만 이백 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선 전략 매도보다는 절반 매도라고 하죠.
네네. 네네.
지금 십오 퍼센트에서 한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절반 매도를 진행하시고 나머지 이 돌파해가지고 팔만 오천 원, 구만 원까지 이상 가면 그 자리에서 전략 매도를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네. 아, 네.
예, 고민되실 땐 항상 분할 매도로 어, 종목을 대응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시겠죠? 예, 저는 분할 매도 의견 드려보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